오천팔십 정어리 대첩, 꽁치, 정어리, 고등어 통조림 싹쓸이 리뷰입니다. 다양한 통조림을 맛보고 솔직하게 평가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해슬로 손질 꽁치 오백 그램 한 팩. 간편하게 즐기는 신선함. 오늘 만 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정어리처럼 맛있는 꽁치를 냉동으로 보관하여 언제든 든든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한성정어리 일 점 팔 킬로그램 한 팩을 이만 육천육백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정어리를 즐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올리브 오일에 담긴 Season 정어리 통조림 열두 개 세트. 부드러운 뼈없는 정어리가 입안 가득 풍미를 선사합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식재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뚜기 고등어 통조림 두 개, 사백 그램을 사천팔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고등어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오늘 저녁 밥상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? 일 위입니다. 물가안정 삼포 정어리 넉넉한 스물네 개. 지금 사십팔 퍼센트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정어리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...